우리는 흔히 성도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자주라기보단 매일같이 사용을 하죠. 이 말은 거룩할 성, 무리, 도라는 한자어입니다. 즉 거룩한 사람들의 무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성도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거룩하다라는 의미의 그리스어 하기오스라는 말을 사용해서 이 말을 하곤 했습니다. 따라서 성도라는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가 된 거룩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거룩함이 하나님에게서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전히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도록 부름받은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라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끊임없이 거룩하게 나의 삶을 살아갈 것을 요청하고 계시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 역시도 하늘의 부르심을 기억하며 성도가 된 그 부르심 그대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 것에 대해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명은 이 땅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져 있는 것이지요. 어둠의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의 허리띠를 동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거룩함의 소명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첫 번째 목표이란, 목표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성도가 익혀야 하는 삶의 올바른 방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사도 베드로가 말하기를 성도는 마음의 허리띠를 동이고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성도는, 아, 베드로는 성도들이 어, 선지자와 전도자들이 성령을 힘입어서 전파해준 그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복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우리 안에 시작된 이 구원을, 우리 안에 시작한 이 거룩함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받은 은혜를 끝까지 기억, 간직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오래전부터 이 수많은 선지자들이 줄곧 너희들에게 구원을 이야기해왔다, 구원에서 너희들에게 전파를 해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 사도 바울의 선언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언자들에게, 예언자들이 우리들에게 알려준 그 구원과 은혜의 내용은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그 고난, 그리고 그 고난 뒤에 올 영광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결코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벌 주시기 위해서 주시, 어, 성도가 고난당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고, 겪고 있는 이 고난과 삶의 어려움, 어쩌면 이 삶의 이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미리 예고해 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린 것이죠. 생각해 보면은 믿음의 주이시며 온전케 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역시도 선지자들이 이야기한 것과 같이 그렇게 고난을 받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은 철저하게 십자가 앞에서 고난을 받으셨고, 그렇지만 그 후에 찬란한 부활의 영광을 이루시, 이루어 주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께서 이렇게 고난받은 후에 영광을 얻으셨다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인지시켜주면서 그의 편지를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그 위로와 평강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님의 그 귀한 이 복음의 구원이 어떤 특정한 사람, 어떤 종교적으로 대단한 사람, 뭐 권력이 있고 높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은, 구원 얻은 그 모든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베드로의 편지를 읽고 있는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성도들의 마음이 어떠했었을까요? 실제적으로 붙잡혀가서 죽임을 당합니다. 옥에 갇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성도들의 마음은 뜨거워졌을 것입니다. 그래, 우리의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도 고난받으셨지. 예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지. 얼마나 그 고난이 고통스러우셨을까? 얼마나 아프시고 눈물 나셨을까? 그 고난을 통해서 나를 고난을 통해서 부활하시고 이제는 나를 구속하여 주셨구나 하면서 서로 부둥켜 안으며 자신들의 믿음을 더욱더 갈무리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서로를 더 격려하며 예수 안에 우리가 믿음의 영광을 얻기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가자라며 서로를 격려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제 베드로 사도는 십이 절 말씀에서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를 통해서 자신이 지금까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해온 내용을 한마디로 전체를 요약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십삼 절에서 성도들에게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동이라라는 말은요, 그리스어로 아나존님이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참 의미심장한데요. 이 단어는요, 여행을 하기 위해서 출발하기 전, 또는 우리가 매일 직장에 나아가기 위해서 어, 출근하기 전에 허리띠를 띠고 옷을 좀, 옷을 갈무리하고 마음을 단단히 하면서 태세를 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예수님께서도 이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신 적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종이 취해야 할 올바른 마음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 그리고 베드로 사도의 말을 우리가 조금 종합적으로 파악을 해보면 영적으로 나태해 있었던 나의 삶의 자세를 청산하고 구원의 소망을 너희가 마음에 품고 살아내라는 것이 바로 이 마음을 동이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이제는 나의 생각, 나의 욕심, 나의 죄를 버리고 그 빈 마음의 자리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고 성령께서 나의 삶을 온전히 다스리시도록 나의 삶의 주도권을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께 내어 맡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 깊은 의미를 조금 더 발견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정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이집트를 탈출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뭔가 비장함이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 역시도 마치 출정하기, 출정하는 군인들에게 하시는 것처럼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지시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이집트를 탈출하라는 이 명령이 떨어질지 몰랐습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는요, 이미 치명적인 아홉 가지의 재앙을 경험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이 점점점 더 강팍해질 뿐이었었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일하실 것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에 반해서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여호와 앞에서 유월절을 지키면서 허리에 띠를 띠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은요, 재빠르게 마치 군사작전처럼 이루어져야만 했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며 갈망했던 이제 이집트에서의 탈출이 바로 눈앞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사도가 말한 이 마음의 허리띠를 띠라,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라는 말의 의미는 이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어, 백성이 허리에, 허리에 띠를 띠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빠르게 급히 유월절을 지내며 이집트를 탈출했던 것처럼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 역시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었던 삶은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실 그 위대한 구원을 믿으며 약속의 땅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에 나를 맡기고 욕망대로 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나의 야망을 채우는 건 역시도 결코 아닙니다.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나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며 주 앞에 순종하는 말씀대로 사는 삶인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숱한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마실 물이 없습니다. 사나운 맹수의 위험도 있었고요. 뜨거운 해, 또 추운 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오직 하나님만을 믿으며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서 광야 생활을 지내왔었던 것이죠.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인 우리들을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상 밖으로 조금만 나아가봐도 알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했던 고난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을요. 때때로는 우리는 경제적인 압박을 당하기도 하고 또는 우리는 실패를 맛보기도 합니다. 심지어 신앙의 큰 위기를 겪게 되기도 하죠. 우리의 인생이 이 이스라엘이 통과한 광야와도 같다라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베드로 사도가 얘기해 준 것처럼 이제 우리는 마음을 동이고 허리에 허리띠를 질끈 짊어매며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또 당신의 말씀을 순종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그렇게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야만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은 바로 예수를 소망하며 예수님만을 우리가 기쁨으로 여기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험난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시작한 착한 일, 이 구원을 주님의 때에 온전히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을 우리는 결코 버려서는 안 됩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을 믿기 전과 같은 방식으로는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욕망에, 나의 욕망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의 그 방식을 우리가 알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거룩함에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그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고 영적인 자원을 넉넉하게 우리 안에 채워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바로 서고 그 말씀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밀워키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더욱더 믿음이 풍요로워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면한 것과 같이 거룩한 삶으로 허리를 동이며 오늘도 그렇게 주님 앞에서 은혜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게 됩니다. 주님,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과 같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동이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허리띠를 질끈 감아매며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게 해주시고 거룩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거룩함으로 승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런저런 모양의 어려움들이 찾아올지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어 주셔서 그 소망의 동아줄을 더욱더 굳세게 잡으며 하나님 앞에 말씀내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